예, 금방 오디오가 좀 이상이 있었어요. 역대상 사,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십칠 절 말씀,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은 어, 어, 다윗의 언약궤, 법궤, 언약궤를 이제 다윗 성으로 성전을 짓기 전이죠. 어, 옮기는 그 작업입니다. 언약궤는 사실 핵심이죠. 키, 키죠. 키. 하루 정점. 마지막 용의 눈처럼 어, 언약궤가 어, 나중에 성전, 성막과 성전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들어가는 그런 어, 언약궤, 법궤 안에 들어가는 어, 아니, 지성소를 차지하는 그런 곳이죠. 그래서 언약궤는 구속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한다, 상징한다. 그리고 또 그 자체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를 이제 가장 중심 말이죠. 중심 말인데, 근데 십삼 장에서 언약궤를 이제 이전하다가 지금, 어, 다른 이제 이방의 집에 오벳 에돔이라는 집에, 예, 일단은, 어, 도착해서 그 오벳 에돔가 에돔이 어제 보면 그 집에 어제 말씀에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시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는 곳에 이방인을 이제 오벳 에돔은 어느 지역이냐면은 이방 사람을 말합니다. 에돔을 섬기는 자다. 그래서 사실은 이방인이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이다 했어요. 가드 사람은 어, 여러분들 잘 아는 어, 그 유대인 어, 이때 이스라엘 항상 싸웠던 골리앗 장군 알죠? 거인 골리앗, 다윗이 쳐서 무찌른 골리앗의 예, 사실은 고향이 가드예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이방이죠. 그곳에 사실은 그 우선 이제 언약궤가 안치가 잠깐 그 집에 있게 되는데, 그런 동안 그 집의 모든 집에 복을 받더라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 나의 가정 속에, 나의 직장 속에, 내 인생 속에, 내 아, 나라 속에 들어오게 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 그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고, 그 복의 연장선상에서 사, 다윗이 언약궤를 사랑함으로써 사실 받는 복이 중간에 끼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십오 장에 보면 언약궤가 이동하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그런 배경을 이야기를 하고, 자, 일 절부터 네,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이 다윗의 복을 안팎으로 주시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블레셋을 두 번 블레셋을 무찌르시게 하는 하나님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절 읽겠습니다. 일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두로왕 히람이 많은 세계 자손들과 금과 옥토와 옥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네, 언약궤를 모셨을 때 다윗이 받는 복을 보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우리 가정 속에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이 필히 동일한 다윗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죠. 첫째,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과 백향 목수, 목수를 보내 궁전을 건축하게 하더라. 두로왕은 어, 오늘날 모든 어쩌면 인류의 무역, 그 다음에 어, 기술, 해양 기술, 무역, 어, 또 금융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발로 시작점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로와 시돈의 그 당시 해양 세력으로 아주 번성한 나라입니다. 번성한 나라고 그 당시에 스페인이라든지 카르타고, 한니발 장군이던 카르탈, 카르타고의 전부 다 어, 카르, 어, 한니발이라는 것이 한니발이라는 것이 그 두로에는 사실은 바알 신을 섬기는데 한니발 할 때 그게 바알을 말합니다. 나는 바알을 섬기는 자다. 그게 한니발 장군 이름이에요. 그만큼 두로와 시돈 굉장히 컸어요. 어, 그런데 그 두로와 시돈 왕이 다윗에게 와가지고 다윗에게 이런 조공을 보내고, 그 다음에 뭐 아직까지는 속국은 아니겠지만 조공을 보내고 어, 다윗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어, 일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을 모시고 내 가정 속에 실로 주님을 모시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십니다. 우리 이름을 높이십니다. 여러분 자녀 이름을 높이시고 여러분 인생 이름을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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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주셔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우선 손해인 것 같고 세상에서 진지하고 세상에서 왕따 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존귀하게 높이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어릴 때 굉장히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인 경험이긴 해요. 이 절 읽겠습니다. 크게 시작.
이렇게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대들수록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를 알아봐 높이시는 말씀을 알게 되었더라.
네, 다윗이 드디어 자기가 이스라엘 왕으로서 삼으신 줄을 깨닫게 되더라. 그만큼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높이더라는 것이죠. 나를 높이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받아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네, 제가 이 절을 더 해석을 해야 되는데, 다윗이 왕으로서 깨닫게 됐다. 이 말은, 다윗이 왕으로 깨달았다. 이 말은 예수님이 인생 우리의 왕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왕이지만 다윗은 왕이면서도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는 자이면서 그 예수님의 왕권을 누리는 다윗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모실 때 우리는 예수님의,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시지만 내 안에서 되신 예수님의 왕권을 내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인생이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인생을 다스리고 나의 시간을 다스리고 물질을 다스리고 명예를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누리는, 다윗 같은 왕권을 누리는 그런 우리 가정과 우리 인생이 될 줄을 믿고 반드시 믿는 대로 됩니다. 반드시 믿으세요. 그래서 지식이 있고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 이후에 축복이 따르는 거지 축복을 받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죠. 자, 삼 절 읽었으니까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의 이름은 수삼과 수삼과 나단과
오 절 크게 시작. 육 절 시작. 칠 절 시작. 우리 학생들이 읽으란 게 의미 없이 읽는데 의미가 없어요. 내용이 지금 아들, 딸들 이야기죠. 사람의 이름인데 어, 이해는 잘 안 가요. 다윗이 그 당시는 족장도 어, 아내가 많았어요. 아내 많아서 자녀들이 많았는데 다윗의 첫 아내, 첫 아내 사울의 딸 미갈은 무산이었습니다. 자녀가 없어요. 끝까지 자녀가 없습니다. 그 자녀는 함부로 주는 게 아니죠. 그 당시는 하나의 복이죠. 그래서 이것도 가정의 복이다. 가정의 풍요와 안정과 풍요와 복이. 만약, 만약, 만약에 왕이 자녀가 없으면 그 왕이 쟁탈전해서 얼마나 피비린내 나는 역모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우리 가정을 축복하신다. 이렇게 우리 적용하겠습니다. 자, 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이루어 대항하여 나왔으나
자, 다윗이 왕이 기름 붓고 왕이 됐단 말은 또 블레셋이, 그 당시 블레셋이 싸우러 왔어요. 블레셋이 다윗이 어, 한마디로 어, 개, 어, 미안한데 어, 사자 입 찢듯이 찢어대고 그랬지만은 그 당시 블레셋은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 어, 이스라엘을 갖고 놀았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래서 블레셋에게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형님 하면서 예전에 우리나라 전 역사의 아픈 역사에 중국에 천년이 가깝게 조공 바치면서 동생 국가가 되듯이 그렇게 해서 살살 달래고 그래 하고 와서 또 해꾸지를 하고 하는 아주 나쁜, 한마디로 어, 악한 원수 블레셋이에요. 그래서 블레셋에 다윗이 잠깐 피신가 있었어요. 사울 때문에. 그러던 게 이게 많이 컸네 이러면서 쫓아온 것이죠. 우리가 다윗이 왕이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블레셋이 참지를 못하죠. 다시 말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나를 등극하고 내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게 될 때 사탄이 가만히 있지 않죠. 사탄이 반드시 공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깨어있을 수 있도록 사탄이 본체를 드러내고 나를 공격한다. 그 사탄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와 사탄을 무찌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구절 읽겠습니다. 시작. 크게 십 절 크게 시작.
그가 그들의 하니.
여기서 십 절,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다윗이 또 한 일에 내 아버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를 치러 돌아오라 맞은편에서 그를 치사하니.
네, 두 번의 공격이 있을 때 다시 했던 일은 내가 블레셋을 치러 올라가리까 그래. 그 당시 블레셋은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을 다윗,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싸우러 전쟁에 나갈 때 왕이 되기 전에도 어, 다윗이 워낙 잘 싸웠기 때문에 어, 사울이 시기해가지고 바, 저기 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만큼 싸움을 잘하는 전장의 장군이 나갈 때 하나님께 묻고 가는 것이 두 번씩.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령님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과 여러분이 아무리 내 학식과 뛰어나고 내 능력이 뛰어나고 내 육체가 강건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묻고 성령 인도를 받는 다윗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다윗. 그것이 바로 다윗의 삶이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큰 축복과 능력을 받는 것은 오벳 에돔에서 언약궤가 거할 때 하나님의 축복의 복이 흘렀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이 우리 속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담대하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는 축복이 따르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고 사시길 기도합니다. 아멘.